히브리서 1장 3절에 보면 예수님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라, 형상이시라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기서 그 본체라는 건 하나님 그분 자신을 말하는 거죠. 여기서 형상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신약성경에서 이곳 한 곳만, 히브리서 1장 3절에 한 곳만 쓰였습니다. 형상이라고 우리가 다른 구절에서 많이 읽었지만 이 단어의 번역은 아닙니다. 여기서 형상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이곳 한 곳에만 쓰였는데 이것의 뜻은 무엇이냐면 도장자국이라는 뜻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 도장이 있는데 보이지 않습니다. 안 보이죠? 이 도장에 누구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지 그건 알 길이 없잖아요. 그걸 알려면 이렇게 찍어봐야 됩니다. 이렇게 찍어보면 그 도장에, 보이지 않던 도장에 누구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지를 알 수가 있죠. 바로 이 도장 자국, 이 말이 바로 형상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그 본체의 형상이라는 말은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이지 아니하시는데 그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그대로 나타내어 주는 분, 바로 이 뜻이 이 본체의 그 본체의 형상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속성이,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이 예수님의 인격에 그대로 다 드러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본체의 형상이라는 말을 가지고 이렇게 표현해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나타나신 아버지이시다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빌립이 예수님께 우리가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라고 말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빌립아, 네가 나와 이렇게 오랫동안 함께 있었는데 나를 아직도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만물을 그분 안에, 이 개역개정에는 그에게서라고 번역했는데 이 헬라어를 그대로 번역하면 그 안에, 그분 안에라고 번역을 해야 맞습니다. 예, 그분이라는 건 예수님을 말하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나타나신 아버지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나타나시는 하나님, 나타나신 하나님, 나타나신 아버지 되신 예수님 안에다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만물이라는 것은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모든 것이죠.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자들, 이 모든 것, 만물이 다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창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위해 있도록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만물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손길이 닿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창조된 모든 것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위해 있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생명을 반영하고 예수님의 생명이 그대로 나타나고 예수님의 모든 것이 만물 안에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의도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나타낼 때 이렇게 쓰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을 나타내는 헬라어 단어가 이 테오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 제일 앞에 있는 알파벳을 테타라고 읽는데 영어의 TH 발음을 갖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하나님을 나타낼 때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사람을 예수님 안에다가 창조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타나심입니다. 나타나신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 안에 창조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 사람을 하나님 안에 창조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냐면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하기 위해서, 예수님과 사람의 사랑의 사귐을 갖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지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가 하는 말을 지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들어 놓으시고 그걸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신 일은 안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탄을 상징하는 뱀이 사람에게 오죠. 그래서 사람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의도는 그게 아니야. 하나님의 의도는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그걸 못 먹게 한 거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그 말을 들은 이 하와가 그 미혹된 그 생각을 가지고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 열매로 그렇게 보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따먹지 않습니까? 그걸 따먹는다는 건 뭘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대신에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기로 선택한 거예요. 예수님을 떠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을 하게 됨으로써 사람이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단절이 일어나죠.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일을 선택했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그건 실상 그 하나님을 떠나서 사탄을 섬기게 되는 결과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너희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왜 굳이 하나님 말씀을 들어? 너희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렇게 사탄은 사탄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합니까? 정욕의 아비라고 말하죠. 너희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막 이렇게 꼬드겨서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되면 결과 어떻게 되면 정욕의 아비인 사탄을 섬기게 됩니다. 사람은 전혀 의도치 않게 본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함으로 하나님 안에 거하도록 만드셨는데 사람은 그걸 모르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한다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서 사탄을 섬기는 사탄에 속한 존재가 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짐으로 인해서 결국 그 결과로 죽음이 사람의 삶에 들어오게 되고 이 세상에 들어오게 되고 저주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질병을 갖게 되고 가난하게 되고 슬픔과 저주와 괴로움과 본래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도록 지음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떠나니까 그 속에 공허함, 외로움 이런 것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게 살다가 비참한 삶을 살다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사탄을 심판하기 위해서 지어놓으신 그 지옥에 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위해서 사람을 이런 삶을 살도록 짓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런 삶을 살다가 결국 지옥에 가게 된 사람들을 보면서, 인간들을 보면서 너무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께서는 이 육신의 모양을 입고 예수님께서 인간이 있는 세상에 태어나도록 만드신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육신은 몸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죄된 본성을 말하는데 이 육신을 짊어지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로마서 8장에 보면 육신의 죄를 정하셨다, 죄를 선포하셨다 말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죄를 그대로 짊어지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죄의 값을 그대로 치르셔야 하기 때문에 이 인간의 죄악을 대신해서 갈갈이 찢기시고 인간의 허물을 위해서 찔리십니다. 그러면서 수치와 모멸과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인간의 죄를 짊어지고 다 짊어지시고 돌아가십니다. 그런 말미암아 인간의 모든 죄값을 다 지불하십니다. 그러고 나서 3일 만에 살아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어떤 사람도 단 한 사람도 죄 때문에 멸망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서 죄값이 다 지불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을 이 자신의 죄를 짊어지시고 다시 살아나신 분으로, 살아나셨다는 걸 믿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예수님을 임금으로, 지금까지는 이 사탄이 주인이었는데 이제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자신의 왕으로 그 마음에 영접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다가 다시 낳으십니다. 이걸 가리켜서 뭐라고 하냐면 거듭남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예수님 안에다 낳으셨는데 무엇으로 나오시냐면 아들과 딸로 나오십니다. 굉장히 이 존재 자체가 강력한 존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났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예수님을 보내오셔서 인간의 모든 죄의 값을 다 지불하고 다시 살아나셨죠. 그 살아나신 예수님 안에다가 다시 나오신 겁니다. 이것은 바로 처음 하나님의 의도하신 이것을 회복하신 겁니다. 예수님을 위해 창조하도록 만드셨죠. 예수님을 위한 존재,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과 사랑의 교제함으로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 안에 있도록 만드심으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하나님의 생명을 누린 그런 존재로 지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인간의 세상에 다시 오셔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것은 왜 그런 거예요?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아까 이 뱀의 유혹을 받아서 이 자신을 위해 살도록 만드셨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 거야. 그렇게 살아감으로 인해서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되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살지 않고 오직 그들 자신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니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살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하나님의 의도를 그대로 회복시키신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다시 거듭난 부분은 그들의 존재 자체, 바로 영입니다. 영. 이 안에 예수님께서 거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그들 자신이라고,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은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다시 이 뱀이 사탄이 하와를 유혹한 것처럼 여전히 지금도 악한 영은 우리에게 와서 야, 뭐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 네 인생이잖아. 네 자유를 억압당할 필요 없잖아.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살아. 그래서 정욕대로 살도록 그렇게 부채질합니다. 그래서 네가 원하는 곳 마음대로 가면서 그곳에 가고 네가 보고 싶은 거 보고 네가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네가 듣고 싶은 것대로 듣고 그것을 듣고 그 다음 사탄이 생각을 주면서 그 생각을 즐기고 그 생각 안에 갇혀서 살도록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 의도가 무엇입니까? 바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정욕대로 살도록 하면서 결국은 정욕의 아비인 사탄을 섬기도록 만드는 거예요. 죄를 짓게 함으로 결국 사탄을 섬기도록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사탄을 사랑하도록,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고 하는데 정확한 내막은 사탄을 사랑하도록 만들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유혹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지옥에 끌고 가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계속 죄를, 똑같은 죄를 계속 반복해서 짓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예수님의 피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이외에는 이 죄 문제를 그 누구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 죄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갈라놓아서 우리를 영원한 파멸에 이르도록 만듭니다. 이 영원한 죽음에 처하도록 만듭니다. 이렇게 죄는 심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렇게 사탕 발린 말을 하게 해서 죄를 짓도록 만듭니다. 이걸 굉장히 심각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그런데 죄를 이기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우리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죄를 이기려면 죄를 이기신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위하고 예수님만을 바라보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골로새서 3장 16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너희 안에 풍성히 살아있게, 풍성히 거하도록 그렇게 만들라고 바울은 권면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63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묵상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읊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영 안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영 안에 들어가 거하게 되면 우리는 우리가 진실로 어디 안에 있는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가 얼마나 사랑받는 존재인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 아들과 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해놓으신 그 사실이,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므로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위해 살도록, 예수님의 생명을 누리고 예수님의 그 사랑과 예수님의 기쁨과 예수님의 평강을 누림으로 말미암아 죄를 이기게 만드는, 죄가 아무것도 아니게 만든 그런 삶을 살도록 그렇게 만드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먹어야 이 부분이 강해져서 하나님의 의도하신 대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위해 살도록 만드셨는데 이 삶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에베소 5장 18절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성령님이 어디 거하십니까? 이곳에 거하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으로 충만해서 성령님으로 인해서 이 부분을 다스림으로 능히 죄를 이길 수 있도록. 이것은 결국은 예수님으로 충만해지라는 말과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해주신 예수님 안에다 우리를 낳으셨는데 예수님 안에 거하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을 위해 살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해지고 예수님의 풍성한 생명 안에 거하면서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서, 예수님의 평강 가운데서, 예수님의 기쁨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본래 의도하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을 살라는 말씀이에요. 바로 예수님으로 충만해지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나타나심이라고 그랬어요. 나타나신 아버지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본래 의도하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을 누리면서 하나님과 사랑의 깊은 교제 가운데 사는 존재가 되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풍성히 거하게 함으로 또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나는 점점 작아지고 나는 비워지고 나는 부인되어지고 나 자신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풍성한 생명 가운데 거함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충만하심 가운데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의도하신 그 본래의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